자, 상대분 원앙. 원앙일 때 그냥 상대분이 이쪽 마가 먼저 나오면 그냥 마가 먼저 나오세요. 차가, 찾기를 열어도 상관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이때는 이제 찾기를 열고 상 나가고, 요런 수 진짜 안 좋죠? 이렇게 도와주는 수, 수가 돼요. 자, 이렇게 두면은 여-, 여기가 좀 약해지고요. 때리고 마나가면은 이거 이제 걸렸고 피하면은 막아 죽으니까 마포대는 어쩔 수 없이 될 것 같고, 네, 마포대 하자 그러고 사 올리고, 아, 찾기를 그냥 마포대하고 이 상까지 잡죠. 아, 지금은 상이 나가줘야 돼요. 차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상이 나가주고, 그 다음에 마 나가고 양사 들어서 한번, 아, 잠깐만요. 잠깐만, 먹고 먹고, 아, 일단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은데요. 상이 나오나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이러면은 그냥 궁을 내려도 되고 포를 뒤로 넘겨도 되고, 포를 뒤로 넘기죠. 이건 이걸로 잡고, 자, 이렇게 두고 나서 때리고 때리고 하나? 이건 이렇게 수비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찾기를 열어주면서 이 부분 공략하자 그러고, 아, 차가 걸렸는데 일단 차 잡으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귀마 대 귀마에선 다른 모양 귀마 선택을 하고 귀마 쪽줄 열어서 이 병을 묶어서 차랑 이 병의 움직임을 제한을 주, 제약을 주고요. 집만 나가고, 이거 상 나오는 거는 지금은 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세트로 이 귀마가 나왔을 때만 같이 귀상이 나, 나와서 이 병이 변으로 못 가게 해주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두면은 이 마가 나와야 될 거예요. 그때 장군 치면은 면포할 거고 궁을 틀 수도 있고, 그러면 상이 나가서 응수 물어보면 이거 올릴 수밖에 없을 때 차간칸 이렇게 들어서는 를 두면 됩니다.
네, 이거 기보 모양이 옛날에 저기 누구야, 이명식 때 김희상 세계인 장기 대회 그 제가 해설한 게 하나 있어서 기, 기억이 남네요. 이건 나중에 그냥 이 상이 나가서 여기 멱을 맞고 이 차가 진출해서 이 자리 가갖고 이쪽 병 잡는 게 무난한 공격법이에요. 자, 여기서도 귀마까지도 둘 수 있어요. 어차피 이쪽 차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가 굉장히 좀 많아요. 여기 움츠려서 나오려면 한참 걸리고 대를 하면은 어차피 이쪽 상이 걸리니까. 그리고 여기 포를 누르러 가는 수도 많이 두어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장기를 포진으로, 그 강자로 배워갖고 이 수밖에 잘 안 두게 되더라고요. 잠시만요. 그냥 포를 잡으러 가볼까? 포를 잡으러 가면 궁을 아마 틀 건데 틀 수도 있고 안 틀 수도 있고. 일단 뭐, 아, 이거 가야 돼? 가면은 들어서면 먹고, 갔는데 상으로 먹으면 먹고, 어떻게 둬야 되나? 그냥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때리고 포 잡는다 뭐 이런 의미도 있어요. 아, 궁을 틀었다. 그때 이제 궁이 이쪽 공격 방향, 이 기물 많은 쪽으로 왔으니까 상이 나가고, 뜨면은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때리면 무시하고 이렇게. 왜냐, 궁이 틀려져 있으니까 그쪽에. 자, 가고요. 이 수법 많이 활용해 보세요. 상이 가서 멱을 맞고 상 때문에 못 가던 자리를 갈 수 있게 돼서 양차 합세 작전하는 거. 자, 무시하고 가고 먹고, 그 다음에 이상 살리자고 두나요? 아니면 그냥 막아 진출을 하나? 아, 이러면 이 포가 뜨는데. 자, 자, 일단 상이 이쪽으로 떠서 여기 포를 잡자고, 조금 있다가 차가 들어서면 살을 올릴 건데 그때 살을 잡던가 할게요.
아, 빨리 먹어라. 자, 일단 이렇게 묶어놓고 살을 올리면은 그냥 이렇게, 아, 그렇게 둔다? 그러면 저도 포를 이렇게 넘길 수가 있는데, 음, 이건 뭐 장군 치고 잡아주고, 다른 사범님들 많이 붙었으니까 그분들 한번 물어보시죠. 자, 여기 가서 와달라고 하고 상하고 걸렸죠? 장군을 치고 일단은 먹으면 되고요. 아, 여기 산길인데, 네, 산길 됐고, 그 다음에 상이 나가서 보겠습니다. 장군 치고 국 내려갔을 때 귀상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죠? 장군 이제 차 움직이면서 외통 나오겠어요. 여기서 하, 한 번에 끝내는 수 없으면 상대분은 저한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마 지금 팔 강전까지 끝났으니까, 자, 일단은 대고 왔으니까 한번 두고요. 팔 강전까지 끝났으니까 그거 녹화하고 그 다음에 사 강 할래나? 팔월 달쯤에 끝난다고 했는데, 네, 상대분 지금 똑같이 두시네요. 자, 두고 여기까지. 저도 이번에는 상의 같이 나갈게요. 상의 나가고 이것도 나가고, 아, 동네 포진을 쓰세요? 자, 안궁할 준비하고요. 올리고, 이거는 지금 이렇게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맞고 이수가 있어갖고 네, 여기서 이 차를 잡으면 포까지 죽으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여기서는 이렇게 둔 다음에 대차를 통해서 이제 뭐 힘든 걸 없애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두고요. 아, 대차하자고 하고 하려 그랬는데 일단은 뭐 장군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사 올릴 거고. 아, 요러면 여기가 좀 아픈데. 자, 대차하자고 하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아, 이건 여기 두고 이제 상 뜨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 뜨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둔 다음에 어, 그러게요. 자, 일단 넘겼다가 이 자리에 올게요. 하포 기포하고 그 다음에 이거 면포하고 해갖고 두죠. 궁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다리가 하나 둘 셋 네 개라서 상관없을 것 같고. 자, 이 상이 뭐 어딜 때릴 데는 없습니다. 자, 지금 한 판만 더 두면 일 급 되는구나. 자, 이거는 궁을 일단 틀어주고 잡고, 음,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더 볼까요? 약간 미끼거든요, 이게. 미끼와 동시에 여기를 때리겠다는 뜻이에요. 때리면은 두, 두 개 중에 이렇게 벌어질 거고, 그때 이제 여기를 잡던지 이쪽, 이쪽을 잡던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한번 넘겨보죠. 넘기고 아마 대차, 대를 시-, 하려고 하시나 보다. 자, 이렇게 두고, 이거 하나는 뭐 더 줘도 돼요. 그 다음에 대처하자 그러면은 이 자리 아마 피하겠죠? 그러면 일단 상이 이렇게 들어오고 때릴 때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은 제가 병을 하나 더 주더라도 변수를 없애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이제 때리고 일단 중앙에 상이 걸렸으니까 안 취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뒤에 막까지 조금 위험하죠. 네, 이거 잡고요. 음, 상 뭐 살리죠. 살리고 이때 여기서 달라고 하면 포다리가 없고 대하자고 하고, 이러면은 자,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왔을 때 또 여기 한번 불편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 불편하게 하고, 음, 때려버릴까? 좋아요. 그냥 다시 가고 이거는 허용해 줄게요. 이거 허용해 주고 이렇게 장군 치겠습니다. 네, 장군 치고요.
여기 때리는 게 이제 공짜가 돼요. 이제 포가 걸려 있어서 이 장군이 있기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권이 나와갖고 제가 이제 승리하면서 일 급이 됐습니다. 몇 판 둔 거야? 아홉 판 뒀네. 와.